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신 믿사옵나이다. 아멘. 오늘도 송사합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두 발자국씩 떨어져 주세요. 자, 두 발자국씩 떨어져 주세요. 네, 두 발자국씩 떨어져 주세요. 네, 네, 두 발. 일곱, 여덟, 아홉, 오십육. 오늘도 바람 부르지만 바람 부는 봄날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자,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. 기도하고 밥 먹어야 돼. 기도하고. 기도하고 밥 먹어야지. 밥이 약이 돼, 약이. 네? 그래야지 우리가 머리가 맑아지고 또 마음도 편안하고 자손들도 잘 되고 가정도 평안하고 그럽니다. 자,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힘들고 어려운 때입니다. 그러나 우리의 영혼이 늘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음식 먹고 더욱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수고하시는 봉사자의 손길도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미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갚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. 네. 아침에 일곱 시에 말이죠. 아침에 일곱 시에 저쪽에서, 여기는 칠 번 출구잖아요. 저쪽 팔 번 출구에서 일곱 시에 아침에 식사를 해요. 일곱 시. 그러니까 일 년 내내 하는 거예요. 급식을 일 년 내내 하는데 수요일 날은 여기는 열두 시, 저, 열한 시 반, 열한 시 반. 수, 목, 금요일 날. 그리고 토, 일, 월, 화. 사 일은 저쪽에서 한단 말이에요. 아침 일곱 시에. 사 일 만에 다시 태어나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가난에서 구원해 주시고, 전쟁에서 구원해 주시고, 코로나에서 지금까지 견디게 해주시고, 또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고 하는 그러한 행사를 할 거예요. 아침 일곱 시에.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또 친구분들도 데리고 오셔가지고 즐겁고 기쁜 부활주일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아침 일곱 시입니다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. 아, 국수도 있고. <laughs> 네. 네네네네. 건강하세요. 천천히 다 주세요. 네네. 천천히 다 주세요. 네. 네네네네. 천천히만. 맛은 좀 어떤가요? 맛있어요? 네네. 네, 천천히 다 쓰세요.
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.